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어, 국민스탁의 다비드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뭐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 고수비급 시간을 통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 벌써 제가 강의를 해드린 지 시간이 꽤 많이 흘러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제가 알려드렸던 여러 가지 뭐 기법에 대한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체크를 많이 하셔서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셨길 바라겠고요. 어, 일단은 뭐 시장은 계속해서 이제 바뀌고 있고요. 뭐 기법은 동일하지만은 계속해서 이제 포착주들이 바뀌고, 어, 시장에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이제 순환을 합니다. 어, 다만 요즘에 음, 시장을 보면요, 대장이 없어요. 시장에 대장이 없고, 어, 우리나라 뭐 증시 대표인 뭐 삼성전자, 뭐 제약바이오의 대장이었던 뭐 한미약품, 어, 이런 종목들이 뭐 계속해서 이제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어, 이런 그 시장에서 이제 대장이 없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제 뭐 중장기 투자를 하기보다는 단기적인 이제 재료주들 혹은 바닥에서 이제 수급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좀 묵직한 종목들, 어, 이런 종목들로 이제 그 현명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은 또 그 지난주에 이어서요, 어, 우리 그 초보 투자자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어, 조금 이제 묵직하게 가져갈 수 있는, 어, 그런 그 바닥 돌파주에 대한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바닥 돌파주와 또 바닥주, 어, 이 두 개는 엄연히 이제 다른 내용이 있어요. 바닥주는 뭐 계속해서 이제 고점 대비해서 바닥까지 많이 빠진 종목을, 어, 바닥주라고 이제 표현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 돌파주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서 이제 계속 머물고 있던 주가가, 어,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 뭐 이 개월 혹은 뭐 삼 개월, 뭐 길게는 사 개월 이상 관심을 받지 못했던 그런 종목이 바닥에서 이제 그 수급을 치고 올라옵니다. 음, 수급을 받으면서 올라오는데 지금 하단에 나가 있는 이제 자막을 보면은, 어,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은 바닥에서 이제 기관 매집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은 뭐 어떤 재료에 대한 내용들을 받고 올라오든, 뭐 실적에 대한 내용을 받고 오든, 뭐 단기적인 모멘텀을 받고 오든, 바닥에서 이렇게 종목이 치고 올라올 때는 꾸준하게 이 기관 수급들이 들어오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바닥 돌파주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닥주보다는 우리가 그 수익 실현 구간을 빠르게 좀 짧게 대응을 하면서, 어, 바닥에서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와 기관 매집을 통한 안정적인 수급들, 이 세 가지 요소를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뒤에 나와 있는 화면을 보면서, 음, 뒤에 나와 있는 화면을 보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기법은, 어, 저 다비드 하면은 R포인트, R포인트, R포인트 하면은 이제 다비드 전문가죠. 그래서 오늘도 R포인트에 대한 내용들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음, 고점 대비해서 이제 많이 빠져 있는 종목들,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빠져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일단은 보는 건데, 어, 지난주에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닥 돌파주를 볼 때는 음, 기술적인 흐름을 먼저 체크를 해야겠죠. 자, 첫 번째, 제가 R포인트 바닥 돌파주를 말씀을 드릴 때는 시장에서 이제 세 가지 단서를 찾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음, 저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래량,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급의 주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수급의 주체. 이 세 가지 포인트만 알면은 이제 그 바닥 돌파주는 이제 끝이 나는데, 자, 첫 번째, 음, 기술적으로 이제 차트를 볼 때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나는 뭐 지지선도 모르고 저항대도 모르고 그렇게 된다면은 그냥 차트를 보면서요. 어, 이렇게 그 라인대로 그냥 쭉 따라갑니다. 차트 올라가고 있는 뭐 혹은 내려가고 있는 혹은 횡보하고 있는 그 차트에 이제 선을 쭉 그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차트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대충 추세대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제 저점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내려올 때는 뭐 저점이 당연히 떨어지고 고점까지 떨어지는 부분이 나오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다 무시를 해요. 저점이 계속 빠지고 고점까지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종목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오던 주가가 첫 번째, 두 번째, 음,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이제 저점을 바닥에서 한번 횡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들어 올리는 부분들이 나온다면은 첫 번째 어, 바닥 돌파주의 단서, 저점의 움직임을 포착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저점이 하방으로 내려오던 저점이 오른쪽으로 횡보 혹은 어, 위쪽으로 우상향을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단서가 되겠죠. 저점의 위치를 확인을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저점이 이제 횡보를 하거나 혹은 저점이 우상향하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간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이제 차트에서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닥을 다지는 구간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거래량이죠. 이렇게 저점을 올리면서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이 나오죠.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이 나오는데 어, 이 구간대에서 거래량들을 봐야 돼요. 음, 평균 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바닥을 기거나 바닥에서 이렇게 횡보를 했던 종목들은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죽어 있겠죠. 그리고 죽어 있는 거래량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어, 평균 그 바닥권에서 나왔던 그 거래량 대비 어, 두 배 정도 하는 그 양봉 거래량, 음, 이런 내용 등이 적어도 바닥에서 혹은 저점을 다지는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두 번 혹은 세 번 정도는 나와야 된다. 이게 이제 필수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거래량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어, 수급의 주체가 누구냐. 어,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이렇게 대량 거래량들이 나오는데, 이 바닥에서 저점을 다지는 주체가 누구냐, 이거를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제목 자체가, 어, 기관매집, 바닥 돌파주 잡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바닥 돌파에서만큼은 어, 개인도 아니고 외인도 아니고 기관계의 물량들은 꼭 들어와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뭐 연기금에 대한 내용들이면 더더욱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까지 들어온다. 그러면은 좀 더 긍정적으로 어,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자, 첫 번째 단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서, 세 번째 시장의 단서까지 모두 파악을 했습니다. 첫 번째 단서, 두 번째 단서, 세 번째 단서까지 이제 파악을 하면은 저점대를 이렇게 올리는 부분과 거래량, 그 다음에 수급의 자체가 기관, 이 부분까지 확인을 하면은 우리는 여기서 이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매수 타이밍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동그라미를 쳐드렸죠. 육십일선 돌파, 그 다음에 뭐 안착 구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을 하면서 육십일선 돌파 타이밍을 우리가 이제 매수 타이밍으로 잡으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이제 화살표가 나오는 거는 음, 이 R포인트의 시그널이 뜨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목들, 어떤 종목군, 어, 어떤 스타일의 이제 종목들을 매수를 하는 거냐면은 과거에요. 우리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죠. 이천십사 년도부터 해서 뭐 이천십오 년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 거의 그 개인 투자자분들을 굉장히 힘들게 했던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굉장히 그 유망 종목으로 이제 쭉 나오고 있어요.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그 다음에 뭐 디램 수요의 증가, 디램 가격의 승, 어, 가격의 증, 어, 그 올라가는 부분들, <clears throat> 그런 그 호재까지 겹치면서 어 뭐 중국 시장에 대한 뭐 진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계속된 호재들이 하나하나씩 나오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쭉 들어 올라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이 종목을 뭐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육 년도 뭐 상반기 어 이때부터 이제 모아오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요 라인대를 돌파하고 R포인트 시그널 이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최저 바닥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못하겠지만은 어, 완벽하게 이제 방향이 우상향으로 잡혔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R포인트 시스템을 통해서 기관매집 바닥 돌파주를 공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이런 종목들을 이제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어, 기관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된다는 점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과거에 대한 종목들, R포인트에 포착된 종목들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렸고요. 어, 이제는 우리 그 시청자분들께서 실전 차트, 최근에 그러면 이제 어떤 종목들이 어, 바닥주에서 이제 포착이 됐는지 그런 내용들을 이제 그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음, <coughs> 에이치티에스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지난주에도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최근 시장이 바뀌면서 이제 종목들은 순환을 하고 계속해서 이제 또 다른 종목들이 이제 포착이 됩니다. 어, 신세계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이 신세계라는 종목은 뭐 신세계 백화점, 신세계, 뭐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서 좋은 내용들이 그동안에는 뭐 나타나지가 않았어요. 뭐 실적에 대한 부담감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책적인 좀 악재가 이제 같이 겹쳐버리면서 시장에서 조금 소외가 됐던 부분인데, 최근에는 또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역사적으로 뚫지 못했던 뭐 백이십 라인대를 한번 이제 뚫었고요. 그 다음에 음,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진 다음에 저점대를 높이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매집을 할 수 있냐면은, 자, 여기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저점대가 이런 식으로 쭉 낮아집니다. 저점대가 쭉 낮아지는 부분들이 나와요. 어, 저점대가 여기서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저점대가 이렇게 낮아지는 구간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대가 이제 한번 올려버리고 저점대가 올라가고 위쪽에서 이제 횡보하는 구간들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음, 수급의 주체를 봐야 되는데, 신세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연기금을 동반해가지고 어, 기관계 물량들까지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저점 다지고 평균 대비 이제 거래량까지 이제 확인을 하면은 바닥 대비해서 이제 눌려있는 구간, 여기서 이제 평균 대비 거래량의 그 두 배 이상 되는 거래량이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이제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런 거래량까지 확인을 한다면 우리가 이제 매집을 하면은 어 이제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육십 일 돌파 시그널이 이제 나오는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했다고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은 지금 구간대까지 지금 뭐 일 거래일, 이 거래일, 뭐 삼 거래일 만에 이제 팔 퍼센트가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세가 나왔고요. 어, 이 신세계라는 종목은 음, 삼 거래일 만에 이렇게 승부가 가능했던, 어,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추후의 흐름들을 그 지켜봐야겠지만 여기서 뭐 전고점, 그 다음에 기관 매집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은 우리가 이제 바닥 돌파주의 매력을 좀 더 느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 음, 제가 조금 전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종목을 보여드렸는데, 어, 이번에는 그 유니테스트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테스트가 지금 뭐 상방의 흐름을 계속해서 뭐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우리가 그 반도체 장비 업체들, 반도체 그 검사 장비 업체, 부품주들, 그 다음에 뭐 반도체 그 제대로 된 뭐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못 받으니까, 어, 기술주, 그 다음에 뭐 검사 장비 업체 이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서 소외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도 음, 지난 뭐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오 년도 상반기 이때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낳았지만은, 어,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죠. 뭐 만 칠천오백 원부터 주가가 이제 오천 원대까지 이제 박살이 났는데 최근에 이제 흐름이 다시 반전이 됐어요. 최근에 흐름이 반전이 됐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어디서부터 잡으면 되냐면은 자, 저점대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방 추세가 나오다가요. 여기서부터 저점대가 한번 낮아지고 저점대가 한번 잡혀지는 구간들, 그 다음에 여기 저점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음, 우상향 패턴을 다시 보입니다. 저점대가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패턴들을 이제 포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어, 저점대를 이제 확인을 하신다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하시고요. 평균 바닥에서 모았던 거래량 대비 한 두 배 거래량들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서 알포인트 이렇게 시그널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그 핑크빛, 어, 화살표 시그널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같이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육십일선 돌파 이런 내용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저, 저점을 다지는 구간들, 두 번째 이제 거래량을, 어, 하나하나씩 대량 거래량을 붙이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기간 수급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조금 위쪽으로 이제 그 상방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빨간색 그 차트가 나옵니다. 빨간색 그 선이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차트를 설정을 한 겁니다. 어, 바닥으로 이렇게 깨져 있던 그 빨간색 선이 다시 한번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기 시작을 하죠. 이 빨간색 선이 이제 기관 그 보유 수량에 대한 내용인데, 어, 이 빨간색 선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이 종목이 이제 주가 차트를 만들면서 기관 수급들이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음, 어, 일단은 뭐 차트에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좋겠고요. 혹은 뭐 이렇게 그 매매 동향 표를 보면서 기관 수급들이 이제 들어오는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어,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은 좀 더 이제 그 수월하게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저는 이렇게 차트를 설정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서 돌파가 나오는 종목들, 그다음에 거래량을 한 번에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기관 수급까지 붙었다면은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닥에서부터 이제 올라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유니테스트라는 종목, 여기서 이제 시그널이 포착된 이후에 지금 바닥 돌파 이후에, 어, 첫 번째 고점까지는 사십삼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두 번째 파동까지는 조금 더 이제 상방폭을 넓히면서 뭐 사십 퍼센트 이상의 흐름이 이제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바닥 돌파주가 굉장히 시장에서 매력적인 종목들이 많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이제 뒤에 보이시는 SK하이닉스 혹은, 어, 뭐 유니테스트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이제 가져갈 만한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GS글로벌이라는 종목을 볼까요? GS글로벌 같은 경우도 그동안에 이제 소외주로 계속해서 이제 평가를, 어, 받았던 종목입니다. 하방에서 이런 식으로 쭉 내려온 이후에, 하방에서 쭉 내려온 이후에 여기서 이제 시그널들이 한 번에 포착이 되죠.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고, 어, 여기서 이제 시그널들이 포착된 이후에 주가는 단기적으로 이제 하루 만에 뭐 이십오 퍼센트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자리를 차트를 다시 만들면서 일 거래일 이후에 다시 한번 뭐 십 퍼센트 위쪽으로 갖다 붙이는 구간들, 혹은 계속해서 지금 이 연속이 되는 우상향 패턴들을 만들어가는, 어, 이런 차트를 계속 이제 만들고 있다. 이런 내용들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쭉 올라올 때, 음, 기관 수급 확인하고 이런 육십 일 시그널들 확인한 다음에 우리가 매수를 한다면은, 어, 좀 더 묵직한 종목들, 시가총액이 조금 묵직한 종목에서는 중장기 매매가 가능하겠고요. 이런 가벼운 종목들은 뭐 거의 뭐 이 거래일, 삼 거래일 만에 이제 뭐 승부가 나오는, 음, 그런 종목들도 있다는 거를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제가 이제 차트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 여기 이제 R포인트 시그널들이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R포인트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는데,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종목을 보면서 이 시그널들이 포착되는 거를 이제 쉽게 찾기가 조금 힘들죠. 뭐 육십 일 라인 돌파에 대한 내용들도, 어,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 수급들이 들어오는 내용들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제가 이 방송이 끝나고 계속해서 이제 무료 방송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그 티비 방송을 통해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어, 제가 이제 어, 제가 이 차트에 대한 설정들을 하나하나씩 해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그 나는 종목 발굴이 조금 힘들다 하신 분들은요, 어, 종목 발굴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오늘 이 방송이 끝나고 진행되는 무료 방송을 통해서 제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어, 그런 차트 있죠. 차트를 똑같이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아경제티비 홈파이, 홈페이지로 오시면은, 어, 제 얼굴이 담긴 그 배너가 있습니다. 제 얼굴이 담긴 다비드 전문가 이제 배너가 있으니까요. 어, 그거를 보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제가 우리 그 개인 투자자분들 차트에다가 음, 제가 그 같이 쓰고 있는, 어, 같이 쓰고 있는 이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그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그런 그 방송을, 무료 방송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차트 설정에 대한 내용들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지에스글로벌의 내용들까지도 한번 지켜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 돌파주들 어떤 매력적인 종목들이 있는지, 어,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어, 바닥에서 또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어, 태양광 종목의 이제 대장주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OCI라는 종목이 있죠. 우리 차트를 보면서 좀 더 다시, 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씨아이가요, 과거에 이제 그 지난 이천십사 년도 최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식 그 낙폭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씨아이가 한번 관심을 받았던 부분이, 자, 첫 번째로는 이천십육 년도 상반기. 어, 여기서도 이제 바닥으로 쭉 빠지던 주가가요, 저점이 쭉 낮아지다가, 음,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대가, 자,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이제 파동을 보이면서 저점대가 올라가는 부분들이 이제 포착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저점대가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 조건인, 음, 저점을 높이는 구간들, 그 다음에 이제 평균 대비 거래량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들어오는 내용들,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를 하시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기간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기관 매집까지 들어온다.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를 하시면은, 어, 우리가 이제 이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그 오씨아이라는 종목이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서 이제 빨간색, 다비드 차트의 그 빨간색 라인이 쭉 올라옵니다. 그럼 기관 매집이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고 있다는 흐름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체크를 하셨다. 그럼 이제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시그널들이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매수를 하세요 하면서 이제 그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이제 그 알포인트 바닥 돌파주 기법을 통해 가지고 매수를 하시는 거겠고요. 오씨아이는 바닥 돌파 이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 상방 추세가 쭉 이어지면서, 어, 고점까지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넘는, 어, 그런 상방 추세가 쭉 이어졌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차트가 깨지는 부분들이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 음, 저기 여기서 바닥 저점이 낮아지다가 다시 저점대를 추세대를 연결하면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저점대가 높아지는 구간들이 나오죠. 그 다음에 평균 대비 거래량이 동반되는 흐름들, 그 다음에 여기서 빨간색 라인, 음, 기관 수급이 어, 주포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시그널들, 이런 내용들을 이제 파악을 하셔가지고 오씨아이는 다시 이 시그널, 화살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씨아이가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뭐 정책적인 수혜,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대선에 대한 뭐 힐러리 수혜에 대한 내용들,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까지 이제 받으면서 돌파 이후에 또 계속해서 이제 상방 추세를 이어갑니다. 아직까지는 뭐 큰 추세가 나오진 않았어요. 음, 기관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coughs> 매수 포인트 이후에 십이 퍼센트 이 정도 이제 위쪽으로 상승 랠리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우리가 이제 시장이 지금 대비, 시장이 이제 낙폭을 계속 보이는 구간 대비해서, 어, 이 오씨아이라는 종목, 이 무거운 종목으로 거의 뭐 보름 만에 십오 퍼센트에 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 실현을 했다면은 굉장히 이제 깔끔한 매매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음, 바닥 돌파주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부분들, 이제 올라가기 시세가 시작하기 시작되는 부분들, 이런 자리에서 이제 포착이 되기 때문에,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알포인트 기법들을 꼭 어, 숙지를 하시고요. 나는 차트를 조금 더 쉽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아시아경제티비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제 무료 방송을 들어오시면은 제가 지금 차트에 나가고 있는, 화면에 나가고 있는 제 알포인트 차트를, 어, 설정하는 방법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씨아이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GS홈쇼핑이라는 종목을 볼까요? GS홈쇼핑. 우리 그 시장에서는 많이 소외가 돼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크게 뭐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은 아니었죠. 근데 이런 그 시장에서 아직 뉴스가 나오지 않은 종목들, 그 다음에 뭐 많이 노출이 되지 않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꿋꿋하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음, 이천십육 년도 오월달 최고점 대비해서 쭉 많이 빠졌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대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낮아지는 구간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저점을, 여기서 최저점을 한번 찍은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위쪽, 아래쪽, 위쪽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저점대가 올라가는 구간들이 이제 포착이 됩니다. 첫 번째 이제 기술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저점이 올라가는 구간들, 이런 부분들 이제 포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은 뭐 평균 대비 두 배, 두 배 거래량이 뭐 계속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어, 주요 라인대를 돌파하는 거래량들까지 이제, 어, 우리가 체크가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음, 기간 수급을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보면은 바닥을 찍고요. 바닥을 다지는 구간부터는 기간 수급이 쭉쭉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 패턴을 만들면서 이 빨간색 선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 설정을 해두신 분들은, 어, 거래량 들어오는 부분들, 기간 수급들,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의 이 시그널들을 이제 포착을 하면서 이제 대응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지에스홈쇼핑이라는 종목이 시장에서 뭐 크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뭐 큰 수익률들은 이제 포착 이후에 나오진 않았지만은 이 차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패턴들을 이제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여기서 이제 매수 시그널 이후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은 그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하면서 단기 평선과 뭐 중기 평선의 완벽한 정별 구간까지 이제 만들어 놓고 안정적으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묵직한 종목들도 있는 반면에요. 어, 지금 이 디와이파워라는 종목을 볼게요. 이것도 이제 완벽하게 알포인트 포착주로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부터 보시면은, 자, 여기서부터 일단은 그 바닥에서 저점대를 한번 올리고요. 횡보, 그 다음에 다시 갖다 붙이는 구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알포인트 시스템 이날 바로 이제 떠버렸고요. 평균 대비 두 배하는 거래량이 여기서 동반이 되고, 우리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기간 수급들을 체크를 해본다면은 여기서 기간 수급 빨간색 그래프가 쭉 위쪽으로 올라오는 부분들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직 뭐 추세에 대한 내용들은 계속해서 이제 지속이 되고 있지만은 디와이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종목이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삼 거래일 만에 어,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상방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음, 종목들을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바닥 돌파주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강조드리는 바닥 돌파주들, 그 다음에 이제 알포인트 포착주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필수적으로 내 포트에 한 종목씩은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어, 차트 설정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추가적인 포착 종목에 대한 얘기들은요, 제가 무료 방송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아경제티비 배너를 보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서요, 다음 시장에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내용들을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